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20절에서 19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0절에서 19장 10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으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네. 요즘 시대를 보면 참 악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제가 어제 이렇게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외출할 일이 있었는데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요즘 들어서 제 눈에 많이 보였던 것 중에 하나는 그 국회의원들이나 어떤 정당에서 상대방 정당을 비난하고 정책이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거는 그런 현수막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네, 그게 제가 막 정치에 큰 관심 있는 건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한 2, 3년 전부터는 되게 많이 자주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점점 더 분열하고 계속해서 상대방을 또 서로를 비난하고 헐뜯는 그런 나라가 돼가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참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 이 시대가 계속해서 악한 시대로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또 저희 사회 곳곳을 돌이켜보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과 불의를 일삼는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되고 또 각종 범죄 소식도 많이 들려오게 됩니다. 또 세계 곳곳에서 이상기후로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전히 전쟁 때문에 큰 고통을 당하는 그런 소식들도 우리가 많이 보게 되죠. 그런데 저희가 그냥 가만히 있나요? 이 세상을 위해서? 아니죠. 저희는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이 세상을 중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변함없이 계속해서 악해져가는 세상을 보면서 아, 우리가 기도한다고 뭔가 변함이 있을까? 이 세상이 변화가 될까라는 그런 의문도 조금씩 들기도 합니다. 특히나 더 안타까운 것은 악한 자들은 계속해서 더 잘 살게 된다는 거예요. 불의로 남을 속이고 부정부패로 인해서 그것을 얻는 이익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계속 잘 살게 되고 오히려 우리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불의를 참고 인내하고 그것에 반대해서 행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힘들어지는 세상 같습니다. 또 기독교를 향한 비난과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런 불이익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들을 보면서 참 어려운 세상이구나 하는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되죠. 근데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러한 세상을 향해서 반드시 심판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고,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런 악한 세상을 향해서 내리신 그 심판의 마지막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18장 20절에서는 뭔가 심판이 내려지니까 어렵고 힘들 것처럼 이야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즐거워하라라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늘과 성도들 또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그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여기서 그로 말미암아 또 뒤에 나오는 그에게라고 할 때 이 그는 저희 앞에서도 보았듯이 바벨론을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은 그 바벨론 왕국, 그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공격했던 그 바벨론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교회를 핍박하고 모든 하나님을 반대하는 모든 세력이나 시스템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바벨론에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공격했던 그 모든 세력들에게 심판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계속해서 고통받고 핍박받았던 성도들을 위해서 바벨론을 심판하신 것이죠. 이 심판의 목적이 분명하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심판인 것이죠. 그래서 20절 이 첫 부분에 즐거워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21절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보여지게 되는데 맷돌을 던지는 천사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바벨론이 이와 같이 던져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예고하는 것이죠. 그리고 22절, 23절에서는 이렇게 멸망당하고 난 후 바벨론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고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다시 들리지 않고 등불이 결코 비치지 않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다시 들리지 않는 이런 어두운 도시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어쩌면 좀 이렇게 죽어있는 도시의 모습이 나오게 된 것이죠. 활력이 없고 다시 일어날 힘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이 23절의 마지막 부분에 왜 이렇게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앞에 이 18장 13절에서는 여러 상품을 막 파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 상품의 모습 중에는 인간의 영혼도 상품처럼 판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이 23절의 끝에 보면 너희 상인들은 이라는 말로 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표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영혼도 팔고 하는 그런 상인들이 장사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영혼도 미혹하게 만드는 가치관이나 문화들도 그들이 그것들로 사람들의 영을 미혹시켜서 점점 파멸로 이르게 한다는 것이죠. 요즘 시대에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이 세력들이 어떤 말로 우리를 현혹하고 있나요? 돈이 최고야. 인생은 즐기는 거지. 너의 인생은 너의 것이야. 이런 말들로 우리의 영혼을 또 우리 다음 세대의 영혼을 계속해서 미혹하고 파멸로 이르게 하고 있습니다. 이 파멸이란 것은 결국에 하나님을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의 멸망의 또 다른 이유가 24절에서 한 번 더 나옵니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바벨론이 선지자들과 성도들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죽임이라는 단어는 원문에서는 육체적인 죽임을 이야기하지만 오늘날 우리의 시대로 좀 가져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죽이는 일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게 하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의 어떠한 모습으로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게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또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신앙의 본이 되고 믿음의 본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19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 심판의 끝은 참 어둡고 암울한 모습인데 19장에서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늘에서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진 것이죠. 이 할렐루야가 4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신약에서 할렐루야라고 쓰인 부분이 요한계시록 19장이 처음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는 무슨 뜻이죠? 네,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뜻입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 두 가지 부분이 이유가 나오는데요. 19장 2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참되고 의로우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그 앞에서 일곱 재앙, 일곱 나팔 소리, 또 일곱 대접들을 통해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그렇게 재앙을 내리셨던 것이 하나님께서 막 감정적으로 치우치셔서 또 아니면 단순히 막 화가 나서 이 땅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음행으로 더럽힌 자들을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땅을 더럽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도 같이 더럽혀질 수 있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서 막아주신 것이죠. 또 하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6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당시에는 로마가 이제 그 세상을 통치하는 것 같았습니다. 가장 강대한 나라였기 때문이죠. 또 오늘날은 어떨까요? 또 돈이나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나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런 강대국들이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통치자는, 이 세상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의와 정의와 사랑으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통치는 제가 앞에 서두에 얘기했듯이 이 세상의 통치는 계속해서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악한 길로 빠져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통치는 이 땅의 진정한 회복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할렐루야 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찬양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또 내가 하나님께 도움을 받았을 때 찬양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찬양은 그런 상황에서도 물론 감사하고 찬양해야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이 땅을 통치하심을 믿고 그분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어떠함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면서 드리는 찬양이어야 우리 안에서 정말 진정한 찬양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의 삶에 그런 찬양의 마음이 계속해서 우러나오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찬양 이후에 하늘에서 혼인잔치가 열리게 됩니다. 7절에 보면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결혼할 때가 많이 떠올랐습니다.
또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제 아내가 좀 떠올랐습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이제 뭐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그렇지만 예쁜 드레스를 입기 위해서 그 결혼식의 가장 주인공인 신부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죠. 특히 또 이 다이어트를 통해서 운동을 하면서 식단을 하면서 자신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저희 아내도 되게 독하게 열심히 운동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모습이 굉장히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아내의 준비는 이 아내는 누굴까요? 우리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혼인잔치를 위한 성도들의 책임을 의미합니다. 이 책임은, 우리 성도들이 가진 이 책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경건한 행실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책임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내가 막 이렇게 노력한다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노력해서 되는 것일까요? 이 삶이? 내가 노력한다고 경건하게 살고 막 금욕적인 삶을 한다고 해서 거룩한 삶이 사라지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8절에서 보면 이 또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마포 옷을 입는 것 또한 어린 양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이 행하는 경건과 거룩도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경건과 거룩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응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는 목적이 은혜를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거룩한 통치를 통해서 우리 안에 회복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응답으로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심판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장래에 있을 혼인의 날, 이 결혼식을 위해서 성도의 책임을 다하는, 결혼식을 준비하는 아내와 같은 성도의 준비를 해가야 하는 것이죠. 하늘에서는 심판이 끝난 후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왜 찬양하냐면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하나님의 통치는 완전하고 마침내 그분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찬양, 우리의 이 예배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행위인 줄 믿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합니다. 심판의 마지막 때가 보여졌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심판의 마지막 때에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바벨론의 번영을 쫓다가 무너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유혹과 복술에 미혹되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을 밀어낸 삶이 결국 어디로 향하는지 모른 채 걸어간 자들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져서 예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 억울하고 힘든 길들을 걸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살아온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하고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입니까? 아니면 멸망하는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 될 것입니까? 이 삶은 그냥 갑자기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삶은 바로 오늘의 삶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 앞에 경배하고 엎드려져 있는가? 오늘 내가 세상 가운데서 타협하고 죄의 길을 따라가는가? 이 순간들이 우리의 삶을 어디로 향하는지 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벨론이 미혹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돈이 최고야, 너의 삶을 살아, 우리의 인생은 즐기는 거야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려지는 그런 예배자의 삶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민새생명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